아, 나는 맞은편이라고 무조건 생각했는데 오늘 들으니까 나 생각해보면은 그것도 있었는데 옆자리에서 내가 호감을 느낀 경우가 많네.
어. 마, 음, 음. 음, 옆자리에 있으면 또 사진 찍자 해도 이렇게 붙잖아, 뭔가.
아, 내가 호감을 느낀 경우가. 응. 그 밑에 상황을 잘 모르잖아. 딴 사람들이.
아, 테이블 밑에.
어.
<laughs>
<laughs> 아, 야, 나, 나 야한 얘기 하려고 할 거 아니야.
테이블 밑에 뭐 하는데 또?
남녀 집중 탐구 니나해라 연애 삼십육 화 시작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앙 김오찌.
오늘의 주제는 모임에서 이성을 꼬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세상에 우리 우리 이코 언니의
어.
어?
음.
언니 이, 이, 이코 이코 이코미 방식.
나, 나, 나를
어, 어,
응.
옛날 걸 얘기해야 되겠네.
어, 어.
요즘 거는 너무 이게
어.
저, 왜냐면 언니가 가장 그 적합한 게
아니라서. <laughs> 어, 지금.
음.
난 저는 모임을 이성을 내가 꼬시러 가본 적이 없고 없기 때문에 <laughs> 자
음, 음, 음.
아, 나도 골세로 가본 적은 없.
이렇게 됐긴 했잖아. 성사가 됐잖아.
아, 성사는 됐었, 됐었,
메이든 돼버렸지.
응, 나는 왜냐면 애인이 애인이 있는 상태에서 항상 모임 참여했기
있었지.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어,
때문에 어, 메이든 된 두 분이
어. 어, 어.
네네.
좀 이렇게 참여를 많이 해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방법. 첫인상은 위장하라. 어.
위장 필요합니까?
<laughs> 위장 필요해요. 어, 이게
아, 마, 좀 필요한 편이죠.
음.
이 사람들이 첫인상이 되게 중요하긴 하잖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모임에 분명 이성을만 꼬시러 갔어.
네, 네.
음.
음, 음, 음.
이, 다, 남자들은 사실 이성을 꼬신다는 목적도 좀 가지고 가거든요.
음.
어, 그 백 퍼센트 꼬시려고 가는 것도 있어요.
꼬시면 좋고 이런 거지.
<laughs> 백 퍼센트 아, 여자친구 만들고 싶은데 어디 가야 되지?
음.
아, 런닝크루 가야겠다.
음, 음,
뭐 이런 것도 있죠.
아, 그렇죠.
음.
어, 런닝크루를 요즘 그거라고 하더라고.
있죠, 있죠.
삼십 대 헌팅포차라 하더라고. 어,
어, 약간 그냥 one day로 헌, 헌팅 포차처럼 갈 수도 있긴 하네.
어,
어, 그치. 어,
만, 어, 크루에
어.
가서 이제
가입 안
어,
어,
해도.
맞아요.
어.
그,
괜찮은 남자 있나 쑥 보고, 괜찮은 남자 있으면 다음에 또 가면 되니까.
음.
음.
음, 음,
어.
그 약간 레슨식으로 하루 one day 레슨 이런
음.
음.
거.
아, 요 one day도 많으니까.
음. <laughs> one day 레슨 괜찮네. 어, 체험, 체험.
어.
체험.
체험학습.
요가처럼. 어.
이 첫인상을 어떻게 주면 좋냐?
네.
이제 그 이제 남정남이고 여정녀라고 하죠.
네.
네.
어, 그 가면은 내로남불이 가장 심한 데가 이제 동호회나 모임이다.
음흠.
자기는 여자 꼬시러 왔지만 여자 꼬시러 온 새끼를 꼴보기 싫어하는 곳이 바로 이제 모임이거든요.
음흠. 음흠.
음.
음흠.
그래서 여자한테 이성을 꼬시러 왔다는 티를 절대 내면 안 돼요. 그런 아우라조차 풍기면 안 되고 여자를 보는 눈빛조차도 조심해야 돼.
음. 음.
그러면 이제 가장 좋은, 뭐, 좋은 방법이 뭐냐?
음.
동성과 친해져야 된다. 저도 경험상 이제 그 보드 타러 갔을 때
음. 음.
네네.
이성이 있는 모임을 그때 처음 해봤는데 저는 어 저는 이제
그 넌 축구 위주로 가서.
음.
남자들만 득실득실한 모임만 있죠.
음.
축구하고 농구하고 뭐 이런 거 했었는데 이제 여자도 있는 모임을 태어나 처음 해봤어요. 저는 실제로 이제 보드를 좀 배우고 싶어서 갔죠. 뭐 현주 누나, 어, 현주 누나가 좀 이렇게 꼬셔서 간 것도
어, 진짜로. <laughs>
음.
있지만
아, 어.
일단 나를 통해서 갔지만.
저는 이제 보드 타러 가서 보드 잘 타는 사람들한테 말을 계속 걸다 보니까 이제
음.
음.
남자들한테 말을 걸고 엄청 빨리 친해졌어요.
음.
네네.
어, 그리고 남자들이랑 좀 빨리 친해지다 보니까 그 뭔가 사교성이 있어 보였나 봐, 내가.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좀 다가오는 여자가 생기지 않았었나 라고 좀 생각하거든.
음. 일단 기능적으로 좀 뛰어나니까
아,
음.
거기서 느껴진 이성적 매력이 있을 수 있거든.
이성한테 지금 막 찝쩍거리지 않는 모습만 봐도 여자들은 이제 적개심은 푼다.
음흠. 음흠.
아, 저 사람은 실제로 이제 동호회 활동을 하러 왔구나.
음.
뭐 그 정도를 좀 가진다라는 얘기인데 보통 이제 여자 어
음. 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여자들은 뭐 반대로 이제 가면은 이제 남자를 고르면 되죠.
아, 좀 그런 구조긴 하죠.
보통 그런 조금, 어,
음음음.
구조가 좀 그래요.
맞아, 맞아.
어어어.
비율상도 그렇고 수, 수 차이도 있고요.
어.
음,
맞아. 이게 이게 성비가 좀 무너진 데가 많기 때문에 어 내가
음. 음, 음.
음.
내가 봤을 때 지영이 누나도 왔을 때 이렇게 좀 지영이 누나한테 다가가려는 남자들이 몇 명 보였어.
음, 음, 음.
어 나는 뭐 그 남자들을 말리고 싶었지만 어.
<laughs>
<laughs> 뭐지? 갑자기 음 하다 어?
<laughs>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다.
어,
아, 김지호 막
<laughs> 네 지금 여자가 많이 만나고 싶은 것 같은데 잘 어.
아니 좋고 나쁘고가 문제가 아니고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 없기 때문에 예, 위험하다.
그치, 그치.
우리 위험하다 갑시다.
<laughs> 그래, dangerous한
어, 왜 나쁜?
덴저러스.
여자다.
어, dangerous.
<laughs> danger한 여자다.
어, 어,
덴저한 여자.
어, 어, 가지 마라 라고 하고 싶었는데 난 남의 연애에 원래 이제 관심을
dangerous. 어.
어, 맞아, 맞아.
별로 안 두기 때문에 어, 네 알아서 해라 라고 놔뒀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을 고른 것 같아.
음.
나는 지영이 누나가.
어, 야, 역시.
누나가 고른 거죠 나름.
어, 나름 골랐나? 아, 음.
<laughs>
언니, 언니 되게 막 이렇게 했어.
무슨 무슨 상여자처럼 이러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꼴보기 싫어. <laughs> 처음 본다 이런 모습.
언니 부끄러.
아, 좀 고, 아니야.
어, 얼굴은 빨개지지도 않고 귀를 원래 드러내야 된다 언니가.
골랐나? 근데 고른 내 귀, 귀 안 빨개지.
<laughs> 귀 근데 상,
어.
어.
박상진 얘기해야 된다. 귀는.
아, 그러면 얼굴이 빨개.
<laughs> 아, 그 사람도 있었잖아. 그, 그 사람도 좀 들이댄 거 아니야? 그 동네 친구라고 술 같이 먹던 그 결혼한 남자.
아, 아,
어, 어.
맞지? 언니한테 들이댔지?
그, 아니, 그러니까 여자가 오면은 들이대는 남자들이 좀 있어요.
음.
어, 근데 그 사람도 좀 내가 보기에는 이성을 만나러 여기에 온 게 좀 확실해 보이는.
맞아, 맞아. 어.
어.
그 사람 처음에 되게 그거 했어.
음, 음.
차, 그 드러내지 않았어.
아, 이성을 만나러, 만나러 오지 않은 척.
아, 젠틀했다고.
젠틀보다는 그냥 보드만 탔어 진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그 기능만 하러 온 척을 했죠.
어. 어, 나도 그렇게 그 사람이 기능을 다하는 모습이 좀 그 사람 괜찮았다가 아니고
어. 음. 음, 음.
응,
그런 모습이면 되게 깔끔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적개심은 좀 이렇게 허무는 어.
어, 풀게 되지. 풀게 내가 이렇게 도, 이렇게 했다 그래서 어, 막 내가 먼저 말 걸고 그랬다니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응.
어.
되지. 어.
그럼 좀 사교적인 여자는 먼저 말 걸어요.
아, 그럴 수 있죠. 어, 어.
음.
지연이 누나는 좀 그 와중에도 가장 기능을 가장 열심히 하는 애 친구랑 사귄 거잖아.
어.
어.
어, 그쵸. 제일 열심히 했는데.
우월했지.
누, 누가, 누가 들이댄 거야?
제일 열심히 했는데.
어, 듣고 싶어요.
아?
<laughs> 누가 들이댔냐고!
아, 둘이 약간 눈이 맞았어. 그냥 그때. 그, 어,
반짝 그런 게 있거든. 술, 약간 술, 일단 술이었어.
뭐 언제? 어, 술 먹다가?
술 먹다가, 어, 첫, 첫 만남에 그렇게 됐어요.
아.
아, 첫 만남에 뭐지?
아.
파티룸 빌려갖고 하루 놀았잖아요.
아.
놀았었거든.
음.
그때도 우리는 없어.
어, 자고 있는데 이제 눈이 탁 맞아갖고.
아, 그렇네.
자, 잤다고?
아니, 제, 제, <laughs> 얘가 날라가잖아.
<laughs> 어, 어.
흥미롭다. 어메이징.
그 방이 추, 아니 그 파티룸이 추워갖고 막 이렇게 나는 더 술 먹고 놀고 있었고 걔는 쪽 쪽잠 자고 있길래 내,
아. 아, 아.
<gasps>
어, 내, 아, 춥잖니 안아준 거 아니고 어, 너, 너나 줬지.
가서 아, 춥지 않니? 이러면서 내, 내 체온을 어. <gasps>
어머머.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코트 내 코트 덮어줬어.
어머. 어머머, 상여자,
어.
아, 플러팅했네.
상여자.
하고 나는 더 놀고 있고.
아, 플러팅했네.
어.
언니 멋있어.
어, 끝내고 이게 모임을 그래서 이제
네.
음.
지금 이야기를 해보면은 결론은 기능을 다 하는 모습이 좀 멋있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이 여자를 꼬시러 당연히 남자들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여자를 꼬시러 모임을 간단 말이에요.
음.
가더라도 내가 좀 관심 있는 동아리를 들어라.
음, 음.
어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뭐 독서 모임 간다고 뭐 거기서 여자 꼬실 수 있냐고.
음. 음흠. 아. 일단 기능을 다 하면서 사실상 그냥 많이 안 잘생겨도 돼.
충실히.
그러니까 피지컬이 좀 되잖아.
아아 맞아, 맞아. 어어.
되고 그냥 기능 다 하고 있잖아. 그럼 사실 그 사람이 거의 모든 여자 멤버들한테 순위에
응응. 멋있어. 응.
매기, 매기.
아 어.
랭킹 올라와 있는 사람이에요.
아 '나한테 말 좀 걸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슬슬 생기지.
응.
그치, 그치.
근데 그 사람이 만약 조금이라도 뭔가 챙겨주잖아요.
어.
어어.
그럼 이제 또 착각을 하겠죠.
아 어
아,
어, 착각해야 되고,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얼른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든다.
여지 주고. 음음.
그럼 이제 얼른 이제 술자리를 했을 때,
채가야지. 어.
음음.
술자리 했을 때 옆에 앉거나 옆에 앉으면 끝입니다.
어어어어어. 옆에 앉아서 이런 거 해 줘야지. 팔 이러면서 "아 아 저 저 괜찮은데요."
<laughs>
이러면서.
벨트 풀어주세요. <laughs>
<laughs> "아 화장실 갔다 벨트가 안
그래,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영 끝,
가 풀어져요.
풀려서요."
영, 영, 영 바일 수도 있겠다. 아, 영 바일 수도 있겠다. <laughs> 팔꿈치 돌았나? 그럼 팔꿈치 받쳐주나?
<laughs> 아니 그래서 그래서 "아 제가요 얼굴 좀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아 잠깐 와 봐요."
아, 어. <laughs> 아, 아, 벨트 좀 풀어달라 그러고, 어, 벨트 조용히 막 사람도 안 볼 때.
이러면서 <laughs> "저 괜찮다고요." <laughs> 어어어어. 어. 어어 저 아 대각선.
사선에 앉는 게 좋더라고요, 역시. 마주 보는 게, 예,
음.
아 아 일자로?
마주 보는 게, 예. 아,
아.
대각선, 대각선.
일자든 대각선. 나는 왼쪽이 이쁘기 때문에,
음.
어어.
어, 좀 그런, 잠깐만, 등도 오해가 살 수 있는데, 내가 의도한 건 아니에요.
어어. 어어.
의도한 건 아닌데, 그렇게 앉게 된 사람이 또 괜찮은 사람이었거든요.
어어.
근데 그 사람 고백하더라고.
아 그래?
어.
어, 어, 진짜 자리도 약간 할 수 있거든.
음. 음음.
약간 눈치 보면서 옆에 식당 가잖아. 그럼 옆 근처에 있으면 돼. 근데 이제 거기서 만약에 거기 장이나 약간 그걸 조금 눈, 계속 눈- 눈여겨보는 사람 있으면은 어, 뭐 현주 씨 일로 와요.
음음. 음음음. 아.
이렇게 돼버리면 좀 안타깝지.
음.
음.
아 고건 좀 작았지.
어, 어,
그래, 그래.
음.
내가 그거 앉기 싫은데.
안타깝지. 어, 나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맞아. <laughs>
<laughs> 그래.
지금 잘생긴 사람 옆으로 와 있는데.
그 어 딱 딱 왔는데 지금.
뭐 다
어.
어, 음, 좀
왔는데.
아 근데 난 남자잖아요.
슬픈 일이야. 음.
저는 이렇게 마주 보는 것보다 옆에 앉는 게 좋더라고.
음.
어.
아, 그래요?
어 옆에 앉으면은 좀 그거 있잖아. 남자들이 많이 하는 남자들이 많이 하는 플러팅 있잖아.
이게 배워야 돼, 배워야 돼.
누나랑 이렇게 얘기하다가 누나가 막 술 탁 쏟았어. 그러면은 이래 가지고
어,
어, 맞아, 맞아.
이러면서 예 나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니면은,
<laughs> 이거 일부러 하는 거거든 이거.
맞네.
근데 남자는 옆에 많이 앉아. 내 딱 앉아, 이렇게 있잖아.
어어.
그러면 뭐 치워주고 아니면 자기가 이렇게 올려주거나.
어어. 근데 포인트가 있다니까. 이게 딱 흘렸어. 근데 내 누나한테 "어 잠깐만, 잠깐만 치워줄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어 시선 집중시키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계속 누나랑 현주 누나랑 얘기하다가 툭 거리면은 그냥 해 가지고 이렇게 싹 닦아주고
그냥 말 없이. 어.
어, 좋지, 좋지, 좋지.
음. 어 그냥 그냥 어.
그 옆에 앉는 것도 괜찮네.
어, 눈이 옆에 달렸어요?
<laughs> 나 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너한테 모든 집중을 하고 있다 아 라는
어.
근데 지금 현재 남친 옆에 앉았었다, 회식 때.
아 그게
음.
맞네, 챙겨줬어.
좋아. 어 남자들은 옆에 앉으면 좋아해.
어, 맞네.
응.
뭐 내가 술 비운 것도 엄청 챙겨주고, 나, 나도 뭐 알다시피 잘 막 흘리고 막
음.
음.
이러잖아.
음.
다 챙겨주고. 아, 그렇네, 맞네.
음음. 그러다가 이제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타이밍에 귓속말 한번 싹 해줄 수 있고.
괜찮네.
음 귓속말은 뭐 별거 아닌데 "아 저쪽이 지금 뭐 무슨 상황이래요."
아,
뭐 요 정도 하면서 가 가까이 한번 싹 다가가 주고.
음, 맞네. 회식이면 특히 옆자리도
음음.
그 옆자리에 있으면 또 사적인 얘기를 둘이서 또 할 수 있잖아.
괜찮네. 시끄럽잖아, 막. 음.
얘 막,
어 하다 보면은.
어,
하- 막 얘기하다가
음음.
그렇네.
뒤섞이잖아, 목소리가. 그러면 이쪽에서.
음음.
나 갑자기 아이디어 떠올랐어.
옆에도 남자고 마주보는 것도 내가 마음에 들어.
음.
어어.
내가 공략을 해. 근데 사실 이 남자는 내가 옆에 남자는 계속 이렇게 하잖아.
음음.
음,
음.
그러면 그 남자는 나를 더 봐요.
아 어 맞아,
음.
어, 갑자기 전략이 생겼네.
맞아. 어어어.
마-, 만약에 진짜 내가 확 끌어당기고 싶다.
어,
음음.
그러면은 약간 이제 그런 괜찮은 사람이어야 돼요. 아, 괜찮은 사람 아니어도 되겠다.
음음음. 음.
아, 그냥 내가 야를 챙기던가 얘가 나를 자꾸 챙겨.
어, 어.
뭐한지 아마 막 웃으면서도 이렇게 딴 데 쳐다보면서도 이렇게 막 돼 있을 거야.
음음. 아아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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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눈이 마주치,
음, 음.
삼의 눈, 삼의 눈.
음, 음.
<laughs>
근데 약간 눈이 마주칠 때 있어. 이렇게 얘기하다 탁 봤는데 눈 마주치면.
음음.
이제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지.
음. 자, 그러면은
일단은 네.
<laughs> 너.
여기까지.
술 얘기하다가 네.
어 여기, <laughs> 여기 어차피 또 나옵니다.
네네.
어
네네.
네.
이 이 비슷한 얘기가 또 나오니까 어 첫인상을 위장을 잘 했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이성에게 다가가야죠.
음흠.
음.
대놓고 다가가면 이것도 안 돼. 이거,
음.
어.
이거는 사실 미국은 될 것 같은데 대한민국은 안 돼요.
<laughs>
<laughs> 미국은 투합 보면은 막 씨, <laughs>
미국 막 대, 대, 들이대나?
<laughs>
들이대는 정도가 다르더만 거기는.
바로 하고 싶다 하잖아.
어.
어, 투합 보면 와 엉덩이 와 이러면서 막 <laughs> 어, 거기다 아우 막 이러고 막 어, 씨 그건 뭐 화끈화끈하더만.
어. <laughs> 그럼 언니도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죽이네.
그거는 오히려 우리처럼 하면 좀 꼬람한 것 같고.
아,
아 북
음, 너도 너도 한 거지.
찐따.
최근에 이거 어떤 예능 보니까 이게 북한도 그렇대.
아, 너도.
북한도 어 뭐 뭐 넷플릭스 보러 갈래?
어.
뭐 이런 거 하면은 애 꼬람하다고 싫어한대.
어.
어.
그냥 어 저 저기 올라가서 한번 하자고 이런 거 좋아한대.
어, 재밌는 얘기 들은 것 같아. <laughs>
<laughs> 실제로 그런 거 좋아한다 하더라고.
아니, 나 저번에 한번 태그했나? 그 사람 데이트 장소 어딘지 알아?
어디?
뭐 이런 밭이야. 어.
아, 뭐, 뭐 콩밭인가?
어, 어, 밭 위주야.
<laughs> 이게 북한에는 이게 그 주민증에 부인 이름이 있대요.
어. 응.
어.
그래가지고 그, 그 부인이 아니면은 같이 여관 같은 걸 못 들어간대.
응, 응, 응.
아, 진짜?
재밌지?
어, 어, 그게 법으로 그렇게 돼 있대요.
우와.
그래서 이제 그런 불륜이나 이제 그런 걸 할 때, 결혼 전에 이런 걸 할 때는 무조건 이제 콩밭이나
음.
어.
뭐
야, 어떻게든, 어떻게든 찰떡같이 하네.
<laughs> 어떻게든 한대.
<laughs>
근데 뭐 콩밭에 가서도 어 뭐 너의 눈이 예쁘고 이지랄하면 안 된대.
응.
누우라고 이지랄하면서 <laughs> 빨딱 내려, 빨딱 내리라고 막 이런 <laughs> 뭐 이러고
어. <laughs> 내가 아직 준비 안 됐, 안 됐다고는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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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난치나? 장, 장난치나? 막 이러면서 막 그런 거 한.
콩밭에 와냐?
장난치나?
<laughs> 아 여기 찔린다고 하면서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밭도 다 취향이 있대.
어어
어떤 밭, 어떤 밭.
아, 진짜?
어.
아, 자기 취, 취향들이
아,
어떤 밭에 가면 이제 등이
있대.
대박이다.
너무 찔려가지고.
어, 어, 어.
<laughs>
죽이네.
뭐 이렇게 뭐 그것도 다르겠지.
음.
이제 어떤 방, 방 가림막도 다르겠지. 방갈로가 다른 느낌이겠지.
어어.
음,
음.
어, 근데 그거 우리 국내 도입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와이프 아니면은.
<laughs> 아, 어, 아, 그 모텔 못
아,
어, 어, 그러고.
들어가게 하기. 어, 대한민국 모텔의 반, 반 이상은 문 닫을 거요.
야. 반 이상 못 닫았겠다.
그치, 우리는 또 자유경제주의이기 때문에.
음,
우리 근데 그게 이게 뭐 불 결혼한 사람이 못 들어가는 거는 뭐 나는 그래도 이해는 하는데 이제 결혼 전에 못 들어가게 하는 것 때문에 어, 어
음. 음. 아, 그래.
음,
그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래. 안 그래도 우리가 뭐 인구 정책 뭐 말 나오는데.
그렇죠. 그 뭐 술 먹고 나은 애들이 더 많다니까요.
음, 음, 음,
어, 술 먹고 죽은 사람보다. 어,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성에게 다가가려면 여기는 모임에서는 꺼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음,
끄리.
네.
어, 꺼리 제일 많이 만드는 게 우리 그때 얘기했던 그거죠.
음, 꺼리.
음.
차 태워주기.
아, 삿절리 그쵸, 그쵸,
아, 그렇죠.
어. 아 그 꽃걸이 이거 말고 좀 당했던 거나 뭐 할 만한 거 없나요?
그쵸.
난 좀 생각이 잘 안 나더라 이게. 어.
차, 술.
음음.
차술.
혹은 이제 요즘에 사진 찍어주고 번호.
아 사진 찍어 주고 보내주기.
음.
어우 졸라 괜찮다.
근데 이제 만약에 아이폰이면은 저 서로 아이폰, 그 아이폰 쓰면 안 돼요.
음.
아 아예 예 공기 드랍.
어, 그래서, 어, 저, 어, 공기 드랍, 공기로 주세요.
에어드랍.
그러면 되거든.
공기드랍.
음. 근데 사실 여자도 마음에 들면 번호 주지.
아 아. 아아아.
음,
사진 찍어주는 것도 되는 모임이 있고 안 되는 모임이 있겠네. 뭐 러닝크루 같은 건 좀 찍어주기 괜찮은데 독서 모임 가서 찍으면 좀 그렇지 않나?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등산 이런 건 괜찮은데 독서 모임 가서 사진 책 읽고 있는 거 득 찍어 놓고 보내드릴게요 하면 그거 좀 꼬람한데. 어.
아, 근데 역시 바라보는 그게 너무 재밌.
<laughs> 어어. 어.
그렇네. 책 도, 그 독서 모임에서는 아 갑자기 콧물이 너무 나는데 독서 모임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laughs> 음음. 독서 모임에서 뭐 해야 되노? 어어.
내가 이제 독서 모임 처음에 하니까 어,
책 책갈피 같은 거 선물하면서 책갈피에 내 번호 주는 적어 주는 거지. 어
음,
아,
아닌가?
모를 생각이 없다.
뭔데?
독, 독서 모임
구십 년대, 구십 년대 그거야.
<laughs> 모르겠어.
아, 진짜.
독서 모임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언니?
아 어.
아, 너무 빵 터졌.
아, 뭐 이런 거. 내가 책이 아 떠올랐어.
어어.
만약에 그 여성이든 남성이든 자기가 이 책을 꼭 읽고 싶었다.
음.
음.
뭐 사면 되긴 하지만 어, 나 그 책 있다.
어.
빌려주겠다.
아아 빌려줄게. 어.
어, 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다 읽으면 연락 달라.
음, 음, 음.
<laughs> 훔쳐가지 말고 연락 주세요.
어,
이러면서 굳이 굳이
아니면
담그지 말고.
번호.
거기다가
<laughs> 보통 책 진짜 많이 담그거든.
담그지 말고.
어.
그치, 책 담그기가 가장 쉽지.
아,
어.
근데 뭔가 돌락하기도 좀 애매하고.
당구기.
맞아.
그러니까.
어.
어 그리고 뭐 뭔가 다 읽 다 읽지도 않은 것들도 많아요.
음, 음, 음.
빌려 놓고 한 한 십 년 지났는데 아직도 안 읽은 거 많아요.
어. 어.
아, 진짜 웃겨.
<laughs> 좀 그런 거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그냥 좀 간단해.
어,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어. 음.
아까처럼 그냥 술자리에 절대 빠지지 말고 간다.
음.
어.
어, 그리고 인스타. 스토리 올릴 때, 어, 인스타 태그하게 인스타 혹시 있으세요?
아, 맞다.
하면서.
아.
어.
같은 취미면 또
어어 막 단
어.
하면 돼.
어 단체 사진 딱 찍어 놓는 거.
아, 아,
어
그 인스타
맞아.
인스타 어 나는
보험으로 들으면 좋아, 괜찮아.
맞아, 맞아.
괜찮네요.
나도.
응.
근데 요즘에는 번호가 의미가 없으니까
태그한다, 뭐.
어, 진짜 없어.
인스타만 따도 뭐 다 할 수 있잖아.
디엠으로 하기 때문에. 우리 거의 요즘 카카오톡 잘 안 하잖아.
그러니까.
응, 다 디엠으로 하지.
어.
응.
아 그래? 어 내 빼고 다 디엠해?
응, 응.
너, 그래.
<laughs> 내 빼고 둘이 디엠해?
어. 어, 디엠해.
<laughs>
<laughs> 아 그래?
그러니까 디엠 카톡 오고 가지.
그러니까 어
아.
응.
왔다 갔다 해.
아.
디엠에서도 이렇게 갑자기 디엠에서 얘기했다가 갑자기 카톡으로 또 얘기했다가 쌍방으로 얘기해.
어, 나도 그렇게. 어.
난 난 디엠에서 두 마디 이상 해본 적이 없어요. 뭐 얘기 말 걸더라고.
음,
"어 알겠다." 하고 다시 카톡으로 얘기하고.
그치, 뭐, 너는 해외 가도 뭐 청도 같은데, 뭐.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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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좀 이렇게 문맹이 좀
맞아요. 아,
청도 펜션인 줄.
뒤처지네.
어, <laughs> 그러니까 청도
어.
<laughs> 어, 그렇게 괜찮네요.
예,
어어.
태그한다. 뭐, 그냥.
예.
아 태그 괜찮 그러면은 그것도 되겠네.
음.
독서 모임에서도 좋은 구절 찍어 놓고 이거 스토리 올릴 건데 태그하게 어.
어, 어, 우리 뭐 이렇게 모임하고, 혹시
음, 모임 크루에서
어어.
인스타 태그할 건데 있으세요?
어,
그러면서, 뭐.
어 그러면서 이 딱 따 놓고
음,
음.
이제 뭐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뭐 뭐 좋아요 좀 눌러주면서 슬슬슬슬
어, 좋아요 눌러주고. 음.
어,
어, 하다, 어, 나
감아가는 좀 그런 것 같은데.
그렇네요.
여기 나도 뭐 가보고 싶었는데. 어, 나 어디세요?
어.
여기 나 지금 요 저도 교동인데? 이렇게.
아, 아 그러면 이- 애초에 인스타그램을 좀 열심히 해야겠네. 내 같은 사람은 못 하는 거잖아.
표현, 마음 표현하기가 유리하다.
플러팅하기 유리한 것.
진짜 만약에 같이 막 시내 나와 있어.
난 좋아요도 잘 안 눌러주는데. 음.
그러다가 어, 저도 여긴데 어, 조인하실래요? 이러면 끝나는 거지.
아, 아 스토리 보고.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언니는 그런 게 많지.
아, 나 스토리 때려 죽여도 안 올리는데. 어.
음, 그치.
아, 그러, 그렇게 하는 거구나.
어.
너도 항상 뭐 이런 그게, 그게 없었잖아.
그 스토리에만
아, 아 하긴
결핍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결핍이 없었죠.
갈
뭐 쉬는 시간이 있어야 올리거든. 어, 이게 누군가 있는데 오- 올리면 항상 손해 보는 상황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런 네가 그게 없었어.
어, 아,
필요성이 없었던 거야.
그렇지.
연인이 항상 있으면은 인스타에 뭘 올려서 플러스가 된 적이 없어요.
응.
어, 항상 마이너스예요.
아.
어, 뭐 안 올리는 게 나아. 어, 어.
요즘 소셜 이용. 응.
좀 제일 좋은 거는 아까 말한 술자리 같은 거나 어, 술자리 자리 잘 걸리면 좋겠다.
응. 정말 옆자리가 더 나은 것 같다.
옆자리가 최고죠.
옆자리 챙겨주기는 옆자리 짱이야.
어, 챙겨.
아, 나는 맞은편이라고 무조건 생각했는데 오늘 들으니까 나도 여, 생각해보면은 그것도 있었는데 옆자리에서 내가 호감을 느낀 경우가 많네.
어. 마, 음, 음. 음, 옆자리에 있으면 또 사진 찍자 해도 이렇게 붙잖아.
아, 내가 호감을 느낀 경우가.
뭔가.
응. 그 밑에 상황을 잘 모르잖아. 딴 사람들이.
아, 테이블 밑에.
어.
<laughs>
테이블 밑에 뭐 하는데 또?
<laughs> 아, 깜짝이야. 어, 나, 나 야한 얘기 하려고 할 거 아니야. 어.
<laughs> 또 뭐 하는데?
몰라.
또 뭐 하는데? 어, 손을, 아유,
나, 나 저, 나 저,
아니, 뭐
닦아야 되겠다 하면서. <laughs> 빨아야 되겠다.
<laughs> 얼굴, 뭐.
아, 이거 빨아. 어, 이거 빨아. <laughs> 넘어가세요. <laughs> 넘어가,
넘어가죠.
현, 현주 누나 얘기하면 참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
넘어가, 넘어가. 어, 넘. 음, 자, 넘어가세요.
내가 밉다. 어, 음.
음, 음, 어, 저, 어, 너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
<laughs>
에이.
구축되면 안 돼. 어, 음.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꺼리를 일단 대한민국 문화니까 저희는 꺼리를 만들고 이제 은근슬쩍
네네.
음.
들어가고 이제 뭐 술자리 있으면 옆에 앉거나 아니면 아까처럼 인스타라도 좀
네.
음,
따가지고 좀
음.
맞아요.
조심스럽게 다가가라.
음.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이는 라디오 풀 버전은
유튜브 사이즈 풀버전에서
유튜브 사이즈 풀 버전에서
그리고 저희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유튜브 사이즈로
유튜브 사이즈로 실사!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출사.